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파이랩스입니다. 2026년 3월 14일, 이 날짜 기억해 두세요. 몇 년간 폰 탭해온 게 진짜 의미 있었는지 알게 되는 날이거든요. crypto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 일어나려 하는데, 다른 crypto 런칭이랑 뭐가 다르냐면은 이건 역대 어떤 디지털 화폐보다 더 많은 일반인이 참여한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문 열릴 때 모두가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일부 pioneer는 자기 코인에서 잠길 건데 아직 그걸 모르고 있어요. 앞으로 몇 주가 여러분 파이가 진짜 돈이 되느냐, 아니면은 그럴 수도 있었는데 얘 기억으로 남느냐 결정해요. 파이랩스 시작하겠습니다. 노이즈 걷어내고 본질만 얘기할게요. 몇 년간 사람들이 같은 질문 해왔잖아요. 파이 진짜야? 매일 수백만 명이 번개 버튼 탭하면서 잔액 늘어나는 거 보고 이게 다 정교한 실험인가 궁금해했거든요. scam이라고 부르는 사람 있었고 미래라고 보는 사람 있었고, 근데 모두가 채굴 계속한 건 마음 깊은 곳에서 노력이 결실 맺길 원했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지구상 가장 큰 crypto 네트워크 중 하나의 일부였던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일반인들이 만든 거, 비싼 채굴기 없이, 기술 학위 필요 없이, 그냥 매일 탭이랑 성장하는 커뮤니티, 이미 역사 만든 거죠. 근데 앱에서 포인트 채굴하는 건 실제 crypto 소유하는 거랑 같은 게 아니에요. 아직은요. 대부분이 놓치는 게 있거든요. 파이가 2022년 초부터 open mainnet으로 운영 중이에요. 근데 외부 유동성이 제한된 상태로요. 거래 존재해요. 작은 거래소들 상장했고요. 폐쇄 생태계에서 진짜 거래에 이미 쓰이고 있어요. 근데 대형 거래소, 메인스트림 채택, 파이가 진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랑 연결되는 순간 그게 3월 14일이 의미하는 거예요. 스위치 켜고 잔액이 순식간에 부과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받아들이세요. 몇 년간 단계별로 진행된 전환 완료하는 거예요. 최종 migration, 마지막 장벽 제거, 파이가 잠재력 있는 프로젝트에서 진짜 시장 힘이 작용하는 완전 기능하는 crypto가 되는 순간인 거죠. 여기서 심각해지거든요. 지금 계정에 수만 개의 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특정 프로세스 하나 안 끝냈으면 그 코인들 존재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프로세스가 뭐고 왜 파이 미래에 결정적인지 얘기해 드릴게요. 근데 먼저 3월 14일에 실제로 뭐가 일어나는지 이해해야 해요. 돌아다니는 루머들이 핵심을 놓치고 있거든요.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 파이 네트워크가 2019년에 스탠퍼드 졸업생 팀이 급진적인 아이디어로 출시했거든요. 비싼 하드웨어 없이, 전기 태우지 않고 복잡한 블록체인 기술 이해 안 해도 crypto 채굴할 수 있으면 어떨까? crypto가 모두의 것이 될 수 있으면은. 대부분 crypto 하면은 비트코인 생각하잖아요. 비트코인 이야기가 일반인한테는 경고의 이야기거든요. 초기 채택자가 백만장자 됐어요. 나머지는 옆에서 봤죠. 채굴 장비 샀거나 코인 하나 사는데 필요한 수천 달러에 밀려나서 메인스트림 관심 왔을 때 일반인 기회는 지나간 거예요. 파이가 그 스크립트 뒤집은 거죠. 스마트폰 있는 사람 누구나 채굴 시작할 수 있었어요. 무료, 투자 없이, 기술 지식 없이, 앱 다운받고 하루에 한 번 탭하면 끝.
너무 좋아서 진짠가 싶었을 거예요. 그 회의주의 건강한 거였어요. crypto가 하룻밤에 증발하는 약속들로 가득하니까. 근데 파이를 노이즈랑 분리한 게 뭐냐면은 초기 채택자 하룻밤에 부자 만들려고 한 게 아니었거든요. 다른 뭔가 만들고 있었어요. 진짜 시장 가격 갖기도 전에 수천만 실제 사용자 가진 crypto. 이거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 crypto가 가치 먼저 런칭하고 use case 찾으려고 발버둥치잖아요. 파이는 커뮤니티 먼저 만들고 시장 가치는 마지막에 세우는 거예요. 채굴 메커니즘이 간단했거든요. 24시간마다 번개 버튼 탭해서 봇 아니라 진짜 사람이라고 증명하는 거. 그게 다예요. 배터리 안 달아요. 데이터 소모 없어요. 그냥 매일 체크. 초기 멤버가 하루에 더 많은 파이 벌었고 네트워크 커질수록 채굴률 줄었어요. 설계된 희소성인 거죠. 그 다음 보안 서클 왔어요. 신뢰하는 pioneer랑 연결해서 채굴률 올릴 수 있었고 서로 보증하는 실제 사람들 네트워크 만든 거예요. 추천 시스템 덕에 팀 커지면 더 많이 벌었고 갑자기 crypto가 혼자 경쟁하는 게 아니었어요. 협력적이었죠. 할머니가 옆에서 채굴할 수 있었어요. 다른 나라 동료가 서클 합류할 수 있었고 crypto 한 번도 소유 안 한 수백만 명이 매일 버는 거였어요. 2022년까지 파이가 3천만 사용자 넘었거든요. 2024년까지 그 숫자가 2배 넘었. 그 모든 사람이 같은 거 기다려온 거예요. 파이가 진짜 가치 있다는 증거. 매일 탭이 그냥 게임 아니었다는 증거. 그 순간이 오려 하는 건데 모두가 준비된 건 아니에요. 왜 그게 대부분 pioneer가 깨닫는 것보다 중요한지 얘기해 드릴게요. 제한된 유동성의 오픈 mainnet이 실제로 뭘 의미하냐? 여기서 혼란이 산불처럼 퍼지거든요. 파이가 3월 14일에 mainnet 런칭하는 거 아니에요. Mainnet 이미 존재해요. 2021년 말부터 단계별로 라이브 됐고 2022년 초까지 완전 운영됐어요. 진짜 블록체인, 진짜 거래, 진짜 지갑 사이 움직이는 진짜 파이. 근데 잠깐, mainnet 이미 라이브면 3월에 뭐가 일어나냐고요? 파이가 통제된 환경에서 운영 중이었거든요. 작은 거래소들이 상장했어요. P2P 거래 매일 일어나고 사람들이 다양한 생태계에서 상품이랑 서비스에 파이 써요. 근데 대형 거래소, mainstream 금융이랑 연결되는 거, 대량 유동성이랑 가격 발견 가능하게 하는 거, 그건 한 가지 기다려온 거예요. 대다수 사용자 KYC 검증 완료. 모두가 계속 놓치는 디테일이 이거예요. 3월 14일은 파이 진짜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Full market 통합의 마지막 장벽 제거하는 거예요. 봇이랑 가짜 계정 네트워크 아니라 수백만 검증된 인간이라는 걸 증명하는 KYC 프로세스 완료하는 거죠. 아까 말한 잠긴 문이 여기서 중요해지거든요. 일부 pioneer가 통과 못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그 얘기예요. KYC 완료 안 했으면은 채굴한 파이가 잠겨 있어요. 앱에서 볼 수 있어요. 근데 블록체인으로 migration 못해요. 전송 못해요. 거래 못해요. 3월 14일 오고 최종 단계 시작할 때 밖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KYC가 뭘 포함하는지 명확히 할게요. 신원 검증 프로세스예요. 앱이 안내해줘요. 유효한 정부 신분증 필요해요. 몇 가지 질문 답하고 이 계정 통제하는 진짜 사람이라고 검증하는 거예요. 서류 준비돼 있으면은 15분 정도 걸려요. 왜 필수냐?
파이 전체 가치 제한이 공정한 1 in 1 계정 네트워크에 달려 있거든요. 본 농장으로 수백만 쌓아두는 고래 없고, 공급 부풀리는 가짜 계정 없고, 진짜 stake 가진 진짜 사람들만. KYC가 파이를 투기 버블이랑 지속 가능한 경제학 가진 합법적인 crypto 사이 분리하는 거예요. KYC 완료하면은 채굴한 파이를 블록체인으로 migration 할 수 있어요. 단계별로 일어나요. 베이스 채굴 보상이 먼저 와요. 추천이랑 보안 서클 보너스는 그 팀 멤버가 자기 KYC 완료한 후에 migration 돼요. 대량 덤프 막고 네트워크 무결성 유지하게 설계된 cascading 프로세스인 거죠. 밤잠 못 자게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파이 채굴자 상당 부분이 아직 KYC 안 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는 사람 있고, 왜 중요한지 이해 못하는 사람 있고, 검증이 더 복잡한 지역에 있는 사람 있고, 채굴하느라 바빠서 전환 요구사항 못 따라간 사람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계정에 5만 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검증 안 되고 migration 안 됐으면은 그 코인들 아직 여러분 거 아니에요. 잠재력이에요. 약속이에요. 앱에 있는 숫자예요. 거래소들이 풀 trading으로 파이 상장하기 시작할 때, 가격이 진짜 시장 힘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때, 실제 crypto 대신 잠재력 들고 sideline에 갇히는 거예요. 이제 이거 받아들이세요. 시계가 지금 3월 14일로만 가는 게 아니고 검증된 pioneer가 파이 쓰고 거래하고 만들기 시작하는 순간으로 가는 건데, 검증 안 된 계정은 다 일어나는 거 보기만 하는 거예요. 3월 14일에 실제로 뭐가 바뀌냐? 구체적으로 할게요. 서사가 현실 만나는 곳이니까. 이 날짜가 몇 년간 진행 중이던 migration 기간 완료를 의미해요. 파이가 통제된 릴리즈 네트워크에서 완전 오픈 생태계로 전환하는 순간인 거죠. 실질적으로 뭘 의미하냐면요. 샌드박스 환경에서 파이 앱 만들던 개발자들이 이제 full 네트워크에 런칭할 수 있어요. 파이 결제 테스트하던 marketplace가 모두한테 열 수 있고, 충분한 KYC 완료 기다리던 거래소들이 대형 상장 진행할 수 있어요. 장벽이 내려가는 거. 오케이. 잠깐 파이 이미 거래되고 있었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맞아요. 여러 지역 작은 거래소들이 이미 상장했어요. P2P 거래 매일 일어나고 폐쇄 생태계에서 거래 파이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다른 스케일 얘기하는 거거든요. 더 넓은 crypto 시장이랑 통합, 진짜 가격 발견, 진짜 유동성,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랑 진짜 연결 얘기하는 거예요. 잠긴 문 디테일 기억하세요. KYC가 파이 접근에만 관한 게 아니에요. 대형 거래소가 상장 전에 요구하는 검증된 사용자 베이스에 카운트되는 거예요. 검증된 pioneer 한 명 한 명이 mainstream 채택 케이스 강화해요. 검증 안 된 계정 하나하나가 약화시키고요. 개인 검증이 여러분만의 문제 아니에요. 전체 네트워크 집단 신뢰성 문제인 거죠. 파이 총 공급량이 1,000억 코인으로 캡돼 있거든요.
65%가 채굴 통해 커뮤니티에 할당됐어요. 650억 파이가 수백만 pioneer한테 분배된 거죠. 근데 중요한 디테일 있어요. 사용자가 migration 완료해야만 release 돼요. 아무도 한꺼번에 대량 공급 덤프 못해요. 코어팀 할당이랑 재단 reserve가 커뮤니티 migration이랑 동기화돼서 unlock돼요. 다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pacing 메커니즘 만드는 거죠. 더 많은 pioneer가 검증하고 migration 하면 유통 공급이 점진적으로 늘어나요. 줄어드는 채굴률이 시간 지나면서 새 파이가 시스템에 더 느리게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안정성용으로 설계된 거지 폭발적 변동성용 아니에요. 장기 유틸리티용이지 빨리 부자 되기 투기용 아닌 거죠. 왜 그게 hype보다 중요하냐? 파이 성공이 첫 주에 가격 얼마나 스파이크 하냐로 측정 안 될 거거든요. 얼마나 많은 진짜 비즈니스가 받느냐, 얼마나 유용한 앱이 그 위에 만들어지냐, 얼마나 많은 사람이 moonshot 이익 기대하며 들고만 있는 대신 거래에 실제로 쓰느냐로 측정될 거예요. 파이가 전체 전제 증명하거나 말만 많은 또 다른 crypto 되거나 하는 곳이에요. 앞으로 몇 달이 수백만 pioneer가 실제로 실제 세계 유틸리티에 파이 쓰고 싶어 하는지, 아니면은 모두가 그냥 현금화하고 떠나려고 기다리는지 드러낼 거예요. 외부인이 보는 긴장이 그거예요. 댓글란 넘치는 의심이 그거고. 근데 그 회의론자들이 완전히 놓치는 게 있거든요. 파이 pioneer가 전형적인 crypto 투자자 아니에요. 빠른 return 기대하며 수천 달러 넣은 게 아니거든요. 몇 년간 매일 참여로 파이 번 거예요. 커뮤니티 만들었어요. 친구랑 가족 초대했고 트렌드 점프하는 투기 관광객 아니라 처음부터 이 여정 일부였던 거예요. 자산이랑 근본적으로 다른 관계 만드는 거죠. 일관된 노력으로 뭔가 벌면 충동으로 산 거랑 다르게 대하잖아요. 파이 생태계가 이미 이거 보여주고 있어요. 앱 만들어지고 있어요. marketplace 형성되고 있고 대형 거래소 상장 후가 아니라 전에 사람들이 진짜 유틸리티 만들고 있어요. 전형적인 crypto 런칭이랑 거꾸로인 거죠. 그리고 그게 파이가 다른데 실패한 곳에서 작동하게 만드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pioneer가 파이 블록체인 migration 기본 단계 안 끝내면 그게 다 의미 없어요. 커뮤니티가 이 순간 못 맞추면은 그 잠재력 다 현실 안 돼요. 자, 여기 있는 거예요. 2026년 3월 14일 빠르게 다가오고 있어요. 수백만 pioneer가 몇 년간 채굴한 파이 들고 있어요. 네트워크는 이미 운영 중이고 마지막 장벽 내려가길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관련된 모두한테 중요한 선택 포인트예요. KYC 아직 안 했으면 지금 하세요. 다음 주 아니에요. 여유 될 때 아니에요. 지금이에요. 파이가 블록체인으로 migration 안 되면 진짜 아니에요. 앱 열어요. mainnet 체크리스트 따르세요. 신원 검증하세요. 지갑 제대로 설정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모든 것 위에서 passphrase 보호하세요. 적어 놓으세요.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그 passphrase 잃어버리면은 파이 접근 영구히 잃는 거니까요. 3월 14일에 자기 은행이 되는 거예요. 완전한 통제랑 완전한 책임을 의미하는 거죠. 검증되고 migration 되면은 선택지가 있어요. 성장하는 앱이랑 marketplace 생태계에서 파이 쓸 수 있어요. 대형 거래소 상장하면 거래할 수 있고 사람 파워 crypto 비전 믿으면서 장기 보유할 수 있어요. 아니면 세 개 다 조합해서 할 수도 있고 포인트는 선택이 여러분 거 된다는 거예요. 진짜 시장에서 진짜 자산으로 진짜 선택. 파이 여정이 crypto에서 뭐랑도 달랐거든요. 역사상 가장 큰 디지털 화폐 분배, 시장 가격 갖기 전에 스마트폰으로 일반인이 만든 거 이미 전례 없는 거예요. 지속되는 성공이 되느냐는 다음에 뭐가 일어나느냐에 달렸어요. hype 아니에요. 가격 투기 아니에요. 실제 유틸리티예요. 진짜 채택이요. Crypto가 투자자랑 기술자만 아니라 일상 사람들 섬길 수 있다고 증명하는 진짜 use case. 세상이 이 실험 작동하는지 보고 있어요. 수천만 pioneer가 채굴한 코인을 의미 있는 뭔가로 바꾸는지, 첫날부터 수백만 펀딩 있던 venture-backed 프로젝트랑 커뮤니티가 만든 crypto가 경쟁할 수 있는지. 파이가 전통적인 길 안 갔거든요. 사용자 베이스 먼저 만들고 시장 가치 연결은 마지막에 한 거예요. 앞으로 몇 달 뭐가 일어나느냐에 따라 그게 천재적이거나 거꾸로거나 한 거죠. 매일 탭하고 보안 서클 만들고 비전 믿어온 모든 사람한테 순간이 왔어요. 번파이가 쓸 수 있는 crypto 되려 해요. 앱 포인트에서 블록체인 자산으로 전환이 완료되는 거예요. 그 기회로 뭘 하느냐가 파이가 각주가 되느냐, 혁명이 되느냐 결정해요. Mainnet 열렸어요. 커뮤니티 준비됐어요. 수백만 pioneer가 드디어 파이 조각 받는 거예요. 미래가 3월 14일 시작해요. 그 일부 될 준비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파이코인처럼 복잡하게 얽힌 상황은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너무 많은 요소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파이랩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TradingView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분석하고 같이 대응하며 투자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데, 특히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종합적인 시각이 정말 중요한 자산이에요. 혼자서 다 챙기기에는 너무 방대한 정보량이죠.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에서 함께 정보를 나누고 분석하면은 훨씬 효과적으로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투자는 결국 혼자보다 함께 할 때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요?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관심 있으시면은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